대한민국의 회복을 위한 파수꾼의 기도 7번째 기도문. 대한민국의 역사를 창조하시고 이끄신 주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며 대한민국의 미래를 주께 올려드리오니, 주님의 완전하신 계획만이 대한민국의 모든 시간과 공간을 통치하시어 대한민국 역사의 시작과 끝이 오직 주의 주권 아래 있게 하시옵소서. 사무엘하 22장 5절에서 7절. 사망의 물결이 나를 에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대한민국의 하나님 아버지시여, 손이 닿지 아니하는 높은 벽과 꼬불꼬불 수많은 길로 갈라진 미로 안에 갇히어 나갈 길을 찾아 정처 없이 헤매이고 있는 심정을 주께서 아시나이까. 한 줄기 빛도 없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갇히어 빛을 보기 위하여 밖으로 나가는 문을 찾아 정처 없이 헤매이고 있는 내 안의 두려움을 주께서 아시나이까. 걸어도 걸어도 달려도 달려도 끝이 없는 미로가 나의 생각과 가치관을 미궁 속으로 끌어들이며 거두어도 거두어도 사라지지 아니하는 어둠이 내가 나의 인생을 포기하기를 기다리는 듯 하나이다. 언제부터인가 세상의 가치관과 이론으로 만들어낸 내 머릿속의 미로가 주의 진리는 저버리고 세상의 생각과 기준에 빠지어 나아갈 방향을 찾지 못하며 이리저리 헤매이더니 언제부터인가는 대한민국이 눈에 보여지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세상 가치관의 노예가 되어 그 머릿속에 수많은 미로를 만들며 스스로가 만들어낸 세상 가치관과 거짓 이론으로 둘러싸인 미로 속에 빠지어 나아갈 문을 찾지 못하나이다. 이제는 대한민국이 스스로 빠져나올 수 없는 돌고 도는 미로의 회로에 익숙하여져서 미로 속에 갇힘도 모르는 채로 오늘도 그저 생각 없이 세상 가치관과 거짓 이론으로 둘러싸인 미로를 따라 헤매이니 주의 진리를 저버리고 그저 세상의 흐름을 따라 생각하는 가치관과 그 발걸음이 얼마나 무지함의 스올로 내려가고 있는지를 보나이다.
언제부터인가 진리가 사라지고 공의를 저버린 이 땅의 주의 자녀들의 머리와 마음이 칠흑같이 어둡게 되어 정처 없이 어둠을 헤매이면서도 이 어둠에서 벗어나려는 의지도 없으며 빛을 찾으려는 뜻도 보이지 아니하더니, 이제는 이 어둠에 익숙하여져서 더 깊은 어둠의 스올로 그 생각과 마음이 내려갈지라도 그 생각이 혼미하여 어둠을 보아도 어둠을 알지 못하고 제약을 보아도 제약을 알지 못하는 무지함의 미궁 속으로 빨려 들어감을 보나이다. 사람들의 불평과 탐욕이 만들어낸 세상 가치관과 사람들의 정죄와 불법이 만들어낸 거짓 이론들이 하나둘씩 모이어 거대한 세상 가치관의 미로를 이 나라 가운데 만들더니, 이제는 이 나라 군중의 심리를 자극하여 나갈 길이 없는 거대한 세상 미로의 소용돌이 속으로 끌어들이니, 주의 진리를 저버리었던 이 땅의 제약과 사라진 진리를 바라보고도 돌이키지 아니하였던 이 땅의 주의 자녀들이 뿌린 제약의 열매가 이리도 무서움을 보나이다. 대한민국을 살리실 나의 아버지, 대한민국이 나라를 위하여 준비하고 진행하는 모든 과정과 단계가 깊은 어둠이 자욱한 미로 속을 헤매이는 심정과 같음을 고백하오니, 칠흑 같은 어둠 속을 정처 없이 헤매이면서도 이 어둠에서 벗어나려는 의지도 없고 빛을 찾지도 아니하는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시어 이 나라를 덮고 있는 모든 거짓 이론과 가치관의 혼미함을 주의 이름으로 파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이 어둠에 익숙하여지고 그 생각이 혼미하여져서 어둠을 보아도 어둠을 알지 못하고 제약을 보아도 제약을 알지 못하는 영적 무지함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니, 대한민국이 만들어낸 탐욕과 불평의 열매와 불법과 정죄의 삭시 이 나라 가운데 더 이상 세상 가치관이 미로를 만들어내지 못하도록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는 모든 거짓된 이론과 세상 가치관의 어둠의 실체가 주의 빛 가운데 드러나게 하시옵고, 이제는 이 땅을 뒤덮고 있는 모든 위선과 거짓된 것들이 완전히 파여지며 오직 주의 진리로 다시 세워지는 주의 나라가 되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의 미래와 다음 세대를 향한 주의 완전하신 계획을 이루어내는 거룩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